KBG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. WAVE 종목이었고 2060 golden dead golden dead golden. 누군가는 여기서 모아가고 있다. 상단에서 저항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. 저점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수렴 위치에서 돌파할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. 또 하나의 기준봉. 481선, 241선, 120선, 61선, 21선, 5일선. 모든 이평을 한 곳에 몰아놓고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유심히 관찰한다. 갭하락시킨 자리에서 갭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갈 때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. 저항을 받는 위치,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올리는 상태에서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내려올 때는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. 자, 여기서는 5일선이 21선 깨고 내려와도 됩니다. 저점이 여기 밑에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내려와서 다시 빠르게 올라갈 때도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. 갭하락을 시킨 자리에서 갭상승이 나왔다. 위로 올라갈 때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갭하락이 나왔을 때 갭상승이 나왔습니다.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. 21선이 장기 이평과 크로스가 났습니다. 하지만 주가가 올라간 게 아니라 눌림을 받고 있죠. 그럴 때는 뒤따라오던 61선이 크로스가 나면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.